독립협회 내용 살펴볼 차례예요. 여기 보면은 창립부터 우리 지난 시간에 일단 우리 아관파천 내용 설명했죠. 아관파천 우리 고종이 이 을미사변 이후에 러시아의 권력이 막강하다는 걸 이용을 해서 덕수궁, 즉 경운궁을 버리고 고종이 법궁이라요. 버리고 러시아 공사관으로 피신한 게 아관파천입니다. 자, 독립협회라는 게 되게 중요해요. 독립협회 언제 어떻게 창립을 했냐? 바로 이 서재필이라는 사람이 원래 미국에 있었는데요. 이 서재필이 누구냐면 갑오개혁 참여했거든요. 정부의 지원을 받아서 독립신문이라는 걸 창간을 합니다. 이게 배경이 된 거예요. 그 다음에 독립협회가 창립이 됐는데요. 배경이 서재필이 귀국하고 독립신문이 창간되면서 독립협회가 귀국했다라고 말할 수 있어요. 일단 이거 좀 뒤로 옮겨 놓을게요. 최대한 끝까지 하려 했는데 뭐 혹시나 안 될 수도 있으니까. 목표는요. 자, 우리 이 독립협회에서 한 게 독립문 건립. 이 독립문이라는 걸 건립했어요. 원래는요, 청나라를 뭐 이런 좀 업신이라니 좀 위로 새기는 그런 문이 있었는데 우리나라 스스로의 독립문을 건립했고요. 강연회와 토론회 등을 통해서 민족 계몽운동을 실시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런 민중정치, 민중 스스로가 이런 정치의 의식을 고취시켜주는 거죠. 다음 어떤 활동을 했냐 한번 볼게요. 자, 일단 첫 번째 자주 국권운동입니다. 자, 고종이 우리 아관파천으로 인해서 지금 법궁을 버리고 가 있잖아요. 이게 이제 다시 궁으로 돌아오기를 권유한 거예요. 어디로? 이따가 뭐 덕수궁으로 돌아온다는 건 알아두세요. 그 다음 진짜 중요한 건 만민공동회를 개최해서 러시아의 내정간섭과 이권 요구 규탄. 자, 만민공동회는요, 많은 민족들이 함께 정치를 하자라는 의견에서 개최되어서요, 민족들이 직접 러시아의 규탄을 원한다, 이걸 해서 러시아가 더 이상 우리나라의 내정 간섭을 할 수 없게 한 겁니다. 다음 자유, 이건 좀 세 개는 알아두세요. 모르는 사람 많아요. 자유국권, 자유민권, 그 다음에 이제 자강개혁. 자유민권운동. 이건 이제 딱히 뭐 엄청 이렇게 더 임팩트가 있는 건 아닌데, 신체의 자유와 재산권 보호운동을 전개하고요. 언론, 출판, 집회, 결사의 자유. 특히 이때는 언론과 집회 자유가 거의 보장받지 못했던 때의 내용이라서 조금 더 강조될 법합니다. 다음 의회 설립운동, 다양한 의회, 이전에 민족의식을 키웠다 했잖아요. 그걸 바탕으로 다양한 의회 성립을 하고 관민공동회를 개최해서 아주 중요한 거 헌의 6조를 개최합니다. 이건 진짜 중요해요. 관민공동회는요, 관리와 백성을 얘기합니다. 헌의 6조, 이거는 밑에서 한번 설명할게요. 다음 중추원의 관제반포, 중추원의 의회 형태, 중추원을 이제 원래 의회 형태로 개편을 하자, 이 내용. 자, 헌의 6조 내용 한번 영상 스탑하고 한번 읽어보세요. 쌤도 읽어볼게요. 자, 전체 봤나요? 헌의 6조 뭐 이건 딱히 뭐 엄청 설명한 내용은 없어서 그냥 이렇게 보고 하겠습니다. 이 부분 살짝 어려운 내용이니까 여기 옆에 있는 개념 체크 내용 한번 해주세요. 자, 이제 볼게요. 이 독립협회가 어떻게 해산됐을까? 자, 보수 세력, 지금 이대로의 러시아의 힘을 빌려서 우리나라가 개혁해야 된다, 이런 보수 세력이 독립협회를 견제하는 거예요. 견제. 그래서 고종이 황국협회, 이건요, 이제 곧 반대 내용입니다. 군대를 동원해서 협회를 결국 강제로 해산을 시켰습니다. 자, 독립협회의 의의 보세요. 이 서양의 침략으로부터 국권 수호를 노력했고 자유민권 신장에 기여하면서 민족 계몽운동을 통한 근대화 운동이 전개됐어요. 하지만 한계점이 좀 큰데요.
배척의 대상을 러시아로 삼고 그 밖의 열강엔 우호적인 태도를 보였다. 그러면서 이 침략적 의도, 다른 나라의 이 침략의 의도를 제대로 간파하지 못한 게 좀 아쉬운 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독립협회 내용 그럼 한번 볼게요. 이 부분 한번 읽어보세요. 이 부분에서 좀 핵심 포인트가 짚어보자면, 독립협회 5인위원회 하면서 독립신문 뭐 이 정도 내용 있고요. 엄청 어려운 거 없어요. 이거 읽고 한번 이번 문제 풀어볼게요. 자, 가 단체에 대한 설명. 독립신문 내용이 나왔고요. 근대적 대중 집회 내용이 나오면서 만민공동회가 나왔습니다. 자, 이 집회 어디예요? 독립협회에서. 이만큼만 딱 봐도 나오는데 한번 설명 내용 제대로 한번 읽어볼게요. 이것만 봐도 딱 나오겠네요. 여기 뭐 딱히 보고 이것만 딱 이게 만약에 없다, 이게 없다, 이게 만약 없다면 뭐 딱히 이것만 보고 할 수 있는 것도 없을 것 같네요. 자, 독립협회에 대한 내용. 북학론 제기, 북학론 제기. 그 다음에 연통제와 교통국 운영. 자, 정우의 선언 이건 이따 가면 되게 중요한 내용으로 나올 거예요. 그 다음 오산학교와 대성학교 설립. 그 와중에 뭐니 뭐니 해도 제일 중요한 건 의회 설립운동을 정리하였다. 답은 4번, 2번. 2번이 이게 되게 문제가 좋네요. 이건 어쩔 수 없다. 어쩔 수 없다. 어쩔 수 없다. 문제가 너무 좋아요. 별표할게요. 대표 기출 확인하기. 아, 궁극기 문자 신분제 표시. 이번 내용인가? 신분제 폐지 지난 시간에 했지 않아요? 맞죠? 이거 갑오개혁 때 했잖아. 갑오개혁 때. 이거 바로 볼게요. 가에 들어갈 내용으로 알맞은 것은 군국기무처 들어왔고요. 국내부 설치와 신분제 폐지. 이거는 뭐예요? 제 1차 갑오개혁이다. 할 수 있죠. 제1차 갑오개혁에 대한 내용 가장 적절한 거 뭘까요? 일단 장용영 얘는 정조죠. 그 다음 금융실명제 얘는 이따 가고 4.4.5 입기연한 이것도 뭐 알아두세요. 영정법 시행 이건 살짝 헷갈릴 수 있어요. 하지만 전 내용이죠. 인조 때입니다. 그러므로 과부의 재가를 허용하였다 내용 답 4번이 되겠네요. 점점 갈수록 괜찮은 문제들이 많아지는 것 같네요. 자, 9번부터 이제 한번 독립협회 문제 풀어보도록 할게요.
9번 볼게요. 다음 모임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자, 이대규 등 30명의 정부의 편지를 보냈다. 독립관으로 나아가 집회를 열자. 관리와 백성이 공동으로 모여 협의하기 위한 것. 이게 이걸로 봐서 독립협회죠? 이게 관민공동이잖아요. 자, 다음 모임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당연히 헌의육조 내용 들어와야겠고요. 정전협정 이건 이따 내용이고, 교조신원운동, 일산흑약, 부당성 규탄, 그 다음 3일 민주구국선언 발표. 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10번 가 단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자, 독립문 건립. 자, 독립문을 건립했다. 얘는 독립협회잖아요. 독립공채, 백오인 사건 이건 신민. 홍콩공원 이건 일단 뒤에 내용이고요. 혁명선언. 자, 이건 좀 좋은 게 많네요. 일단 의회 설립운동 우리 거. 혁명선언, 그 다음 백오인 사건, 이 세 개가 전부 다 헷갈릴만한 보기에 들어옵니다. 그 다음 상하이 홍콩공원 의거, 그 다음 독립공채, 이거 전부 다 내용 좋은 것 같네요. 10번 별표할게요. 11번 국제구조 아직 안 들어갔으니까 우리 다시 돌아가서 남은 내용 볼게요. 자, 대한제국의 수립 들어갈게요. 자, 대한제국 수립 볼게요. 자, 고종의 환국을 요구, 이게 아까 독립협회에서 요구했던 거죠. 고종의 환국 요구. 그 다음에 자주독립과 수립 필요성 내용 나왔고요. 자, 국에서 러시아를 견제하려는 국내적 여론이 조성이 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자, 고종이 경운궁으로 돌아와 광무라는 연호를 제정하고요. 이 연호가 앞으로 바탕으로 돼서 쭉 내려와서 광무개혁이 될 겁니다. 다음, 환구단이라는 곳에서 황제 즉위식을 벌이게 됩니다. 자, 황제라는 말은요, 내가 이제 뭐 좀 이제 중국, 지금 현 중국, 뭐 옛날에 청나라 이런 나라 같은 처럼 더 한층 업그레이드된 제국의 형태다라고 하는 거예요. 대한제국. 자, 독립협회를 강제로 해산시켰다 했죠. 독립협회를 강제로 해산. 그 다음에 반포하면서 네, 이렇게 됐다. 대한제국이 이제 수립이 됐다는 거예요.
여기서는 이제 환구단이라는 곳이 어디냐면요, 서울에 있거든요. 진짜 뭐 이렇게 돼가지고 이렇게 잘 알지는 못하는데 <laughs> 그림을 좀 볼게요. 어쨌든 이런 식으로 대강 돼 있고요. 독립협회를 강제로 해산시켰다. 이 내용은 앞에서 했죠. 협회를 강제로 해산하는 게 이따 광무개혁 배경안이 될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자, 이제 광무개혁 내용 넘어갈 거예요. 광무개혁이 이제 우리 이 근대국가 수립의 라스트 파트입니다. 구본신참이 원칙이 됐어요. 자, 구본신참이 뭘까? 구본신참 읽어보세요. 구본신참 보면은 옛것을 근본, 옛 구자에 있어서 본, 신. 어쨌든 이 구본 옛것을 근본으로 하고 새로운 것을 참작한다라는 의미로 이 광무개혁의 기본 원칙이 되었다. 오케이. 그 다음에 이제 개혁 내용 봐야겠죠? 국내부 확보했다. 자, 국내부, 아까 우리가 이게 어디서 한번 나왔냐면, 여기 있죠. 국내부 신설 이 개혁 있다가 광무개혁 때 다시 언급이 됩니다. 그게 바로 지금이잖아요. 국내부를 신설한 건 제1차 갑오개혁. 확대한 건 광무개혁. 이렇게 됩니다. 다음 원수부 설치. 이제 황제가 직접 이 군대 통수권을 장악하게 된 겁니다. 다음 양전사업 추진, 식산흥업 정책, 근대시설 도입. 이 중 뭐 제일 중요한 건 뭐가 있겠습니까? 당연히 근대시설 도입이죠. 전차가 이제 처음으로 나오고요. 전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재정 수입 증대를 목적으로 토지 측량, 그 다음에 소유자 조사하면서 제일 중요한 거, 핵심인 지계를 발급합니다. 이거 하고 이 각 개혁의 좀 특징 알려줄 거예요. 여기서 정리했잖아요.
을미개혁 안 했죠. 이거 하고 한 번 더 볼게요. 다음 교육은요, 이제 기술과 실업교육 강조하고 유학생 파견한 거요. 자, 이 광무개혁의 의의는요, 외세의 간섭을 배제하려고 한 자주적인 개혁입니다. 하지만 여기 이제 좀 한계에 민권 보장하는 개혁에는 소홀, 열강의 간섭, 그 다음에 황제권과 황제 측근의 세력 유지에만 집중하는 모습 좀 안타까웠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문제 볼게요. 11번입니다. 자, 기획에 대한 설명. 광무 나오면서요. 제대로만 보면, 자, 국제구조 나왔죠? 자, 선생님 이전에 국제구조 내용 언급은 안 한 것 같은데, 자, 이 광무개혁 내용이 있습니다. 자, 어디있지? 여기. 이게 대한제국 수립 쪽이거든요. 9개 조의 대한국 국제. 자, 이게 좀 어려운 문제예요. 그걸 어떻게 아냐? 여기에 이 국제 구조만 받으면 이게 광무개혁 직전의 내용인데 모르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이죠. 자, 이 기억 국제 구조에 대한 설명 여기 보시면 이거 알아야지 문제 풀 수 있겠네. 이 설명 한번 읽어보세요. 빨리 읽어봅시다. 다 봤죠? 여기 가서 이제 이 개혁이 살짝 좀 한계점이 드러난다라고 봐도 될 것 같은데, 답은요, 황제의 무한한 군주권 규정입니다. 이거 진짜 어려운 문제다. 이거는 이건 어렵네요. 6.3 시위 내용도 뭐 중요하죠. 6.3 시위. 그 다음에 중추원 내용 뭐 이 정도까지 알아두세요. 국민의 기본권 제한. 12번. 자, 이건 이제 나왔네요. 가 정부에 대한 설립이죠. 지계가 나왔어요. 지계. 그 다음 외국인의 전답 소유 금지. 이게 이제 광무개혁 내용입니다. 광무개혁. 이때 정부에 대한 내용으로 옳지 않은 거, 옳은 거. 당연히 이 원수부 설치 내용 들어와야겠고요. 헷갈릴 만한 게 근대 국가 수립을 추구. 당연히 원수부 설치 맞습니다. 일단. 그 다음에 좀 중요한 게 농지개혁법 제정. 이 정도 되겠네요. 답은 1번입니다. 오케이. 자, 여기까지 했고요. 다음 시간에 이거 처음에 한번 쫙 개혁 내용 적어놔야겠다. 개혁 내용 꼭 복습을 해라고 했어요. 아마 다음 시간에 진도를 많이 못 나갈 거예요. 일제 공격. 아마 여기까지 정도 나갈 수 있지 않을까요? 다음 시간에. 그러면 아마 이것까지 설명하고 하면 내용이 100% 길어질 거란 말이에요. 그럼 그 다음에 한 이쯤 23강, 24강, 25강, 24, 5강쯤에 끝나지 않을까요? 이것도. 일단 이거 내용, 이거 오늘 배운 거 좀 제대로 복습해 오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뵐게요.